당시 피해본 것이 없냐고 물어보면서 접근하게 되는데,
범인은 돈만 훔칠 생각으로만 들어갔다고 진술하더군. 거기에다가 침입 후에 있었던 일은 자기도 당황해서 기억이 잘 안 난다고 발뺌까지 하더라고.
범인이 자꾸 발뺌을 하자 형사들은 출산하게 되는 아내와 아이를 생각하라고 범인을 설득하게 되면서 그제서야 범인은 피해자가 비명을 지르려고 해서 살해를 한 것이라고 진술하게 됩니다. 여기서 어이가 없는 건 형사들이 신고자 리스트도 확인해본 결과 범인도 신고자 중 한 명에 속해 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본인이 범행을 저지르고 본인이 신고한 거라고요?
범행 직후 집으로 돌아간 뒤 신고를 하고 아내와 건물을 빠져나와 대피까지 했더라고.
이 사건은 대전 둔산경찰서 형사들이 발자국 소리 하나라는 작은 단서를 놓치지 않고 끝까지 추적해 해결한 사건으로 철저한 수사와 날카로운 직감이 진실에 다가가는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보여준 사례입니다.
이 이야기는 실제 방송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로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